동영상을 하루에도 몇 개나 <laughs> 찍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애들이 하루하루 노는 게 다르고 움직이는 게 완전, 또 오늘은 아침이랑 또 다르네요. 오늘은 아침에는 비가 온 뒤라서 와, 저희들 막 뛰는 게 와, 정말 활발한, 활발하네. 멋있다, 멋있어, 진짜. 예? 순이, 순이? <laughs> 정말 건강하고 어 그리고 또 엄-, 모유를 먹고 이렇게 자연에서 이렇게 크는 애들은 면역성도 훨씬 좋아요. 저도 이제 그, 어, 길에서 우리 남편이 데려온 아이를 하, 키우고 있는데 병원 한번 간 적 없습니다. <laughs> 엄청 건강해요. 그러니까 애들을 어, 집 바깥에서 이렇게 크는 애들이 무슨 균이 있을까 이런 걱정은 정말 잘못된 상식 같고 그래요. 어, 엄청 건강합니다. 그러니까 애들 입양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예쁜 아이들을 입양하세요. 아주 건강합니다. 행복이 플러스 될 거예요. 저도 하나 키우고 싶지만 우리 남편이 <laughs> 힝 그렇습니다. 아, 보세요. 입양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귀여운 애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아, 즐거워집니다. 야야야, 저런 걸 꺼내면 어떡하냐.